어제 두 분 집들이 치르느라 너무 고생하신 것 같아서 오늘은 찜질방 데이트를 준비했습니다.
네.
거짓말.
진짜예요.
진짜예요?
네, 찜질방 없어요.
미션 있어요? 왜 그래요?
그냥 쉬게 해주는 거예요?
네, 어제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응. 함정 있을 수 있어.
난 피디님 믿어. 가자. 애기야!
자이언트 베이비야, 나 너무 크다.
가자. 애기야! 찜질 스웩. 아, 이렇게 진짜 황토 방에서 찜질을 하는 곳이네. 진짜 너무 좋은데 찜질이라는 게 가장 뜨겁게 즐겨야 되지 않겠니?
아, 멋있다. 또 여기 화끈한 남자. 야.
이 찜질방에서 가장 뜨겁다는
이야. 머리숱도 없지만 머리를 넘기는 신동훈 씨.
꽃탕. 여기서 제일 뜨겁다고 합니다. 우리가 한번 들어가 보지.
근데 아니 오빠 이거 이제 다 녹았어. 지금 보면 앞에 이게 다 녹고 빵꾸가 났다?
너무 뜨거운 열기 때문에.
나 먼저 체험해볼게. 내가 어?
그래. 멋있게 갔다가 보여줘.
보여줄게.
보여줘. 너의 열정을.
와.
에이. 사람들을 욕해 그러면은.
우와. 들어갈 수 있겠어?
사장님, 이 정도면 여기는 라면이 끓지 않나요? 라면 끓어요? 아, 인간이 그럼 어떻게 버텨요?
몇 도 정도예요 이게?
몇 도예요? 400, 500도요?
죽지 않아요?
놀리려고 만드신 거예요 그러면?
치료하시는 분들 있어요.
이거는 태양
아. 지구의 내핵, 외핵 막 와. 야 그냥
왜 만들으셨죠? <laughs> 아, 치료 목적으로.
손님들 치료한다고.
아, 거기는 또 있구나. 그럼 저희는 저희 레벨이면 여기 중온 즐기면 되니까.
타협을 해서 이제 중온은 몇 도 정도예요?
중원에는 얼마 안 뜨거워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400, 500도면 신채계약서 사망하고 다 끝나요 이제.
우리나라 화장 문화가 저기서 시작됐다는 말이 있어.
아
아, 여기 좋아.
이것도 뜨거운 거 아니요? 아유, 아유, 따뜻해.
안녕하십니까. 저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유.
아, 근데 이 정도는 진짜 딱 좋아. 향이 엄청 지금 좋습니다.
콧구멍에 있는 때가 벗겨지는 기분이에요.
아, 훈연의 향이 납니다. 재밌는 사실은 저희는 찜질을 즐기고 있지만 이걸 찍는 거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네. 네.
<laughs> 지금 감독님들 죽어납니다.
네. 지금 저희 앞에 네 분이 계시는데, 자,
신채계약서는 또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런 데 같이 있으니까 되게 원시 부족 같다. 밤에 이제 낮에 사냥하다가
이제 밤에 들어와서 집에서 자는 거야, 이렇게.
원시인들은 밤에 번식을 했지.
우리 감독님 치아가 다 보이시네, 번식이란 얘기에. 오빠 근데 머리 좀 심어야겠다, 야.
머리 심어줘.
그러니까 나이가 얼마 안 되는데 머리 그게 뭐야.
많이 됐지 나이.
어머.
머리가 3,000모에 800만 원을 받아요.
아!
3,000모면 근데 많은 게 아닙니다. 이 정도?
아!
머리를 잡았을 때 3,000모?
근데 그것도 언젠간 빠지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생착률은 70%.
아!
내가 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아니,
찜질방 와서.
왜?
지금 감독님들에서 석가모니를 봤어.
아.
너무 좋은데요? 난 한 30분 더 있고 싶은데.
저도 동훈 오빠와 함께라면 30분 정도는 뭐.
땀이 이렇게 나네.
나 땀 잘 나.
닦아주겠어.
그래. 아유, 다정다감해라. 아유.
땀 흘리는 남자 어떠니? 섹시하니?
응.
그럼 나 꽃탕 잠깐 갔다 올게.
아. <laughs>
몸이 타서 돌아올 거야.
그럼 영영 못 볼 수 있는걸?
아,
이 아이스방 갈까 더운데? 또 바로 식혀줘야 돼. 그래야지 피부가 쫀쫀해져.
아이스방?
우리 감독님들 극한 직업. 뜨거운 데 있다가 바로 또 아이스방으로 이제 나가보고.
아니야, 좀 이따 갈까.
오빠 왜 그래? 아니, 제작진이 우리한테 힐링을 시켜주러 온 게 아니라 같이 무슨 극한 체험하러 온 것 같아.
환절기 특집인가요? <laughs> 북극을 탐험하네요. 북극 원시 부족.
생각해보니까 남자랑 찜질방에 온 적은 있는데 그게 이런 관계인 사람은 없어.
응?
아니.
이런 관계? 너랑 나랑 관계는 좋은 편이니까 다른 남자랑은 나쁜 관계였니? 누구야? 좀 추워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한 또 20분 있다 나가면 될 것 같지 않아?
제발. 20.
거짓말하지 마세요. 2분 지났으면서 피디님이 20분 후래요. 뭐 어디 일어나시려고 하세요, 피디님? 아, 카메라요? <laughs> 우리 여기서 양머리 만들기 막 이런 거 할까?
아이, 좋다.
시간을 오래 끌어보자 한번. <laughs>
양머리 어떻게 만들지?
이거를 양이당. 오빠 좀 할 줄 아는 거 그거 아니야?
나 그냥 너 보고 하는 건데? 나 할 줄 몰라.
그래?
우와! 나도 만들어줘.
오, 자, 이렇게 3칸 정도를 접고요. 여기서부터 끝에서부터 크게 해서 이렇게 말아서 들어갑니다. 오, 이제 머리에 써보세요. 작나? 와, 가와이.
됐어요?
네, 귀여워요.
한 분이 어르셨어. <laughs> 아이스방 즐겁고 나 이제 배고파. 나 저 박사음료라는 것도 먹고 싶고.
핫바,
핫바도 있어?
만두, 떡볶이. 양말도 먹나 봐. 양말도 팔아. 양말.
양말 진짜 맛있는데. Sheep horse.
그 말 할 줄 알았어. <laughs>
나 떠나자.
아우 춥다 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그 메뉴 중에 궁금한 게 있어서 저 박사음료라는 게 아무래도 좀 지식인들이 먹는 건가요?
이 사람이 고졸이거든요.
저는 학력이 낮아서.
저도 아직 학사고.
뭐.
박카스랑 사이다를 섞어서 약간 에너지 드링크 맛이 나서.
아, 네, 그럼 저 박사음료 하나,
박사. 아, 호박식혜 먹을까 미숫가루 먹을까? 아, 이런 데 오면 결정장애란 말이야 진짜.
호박식혜.
호박 먹고 싶어서? 네, 그럼 호박식혜 하나랑요.
양말은 맛있나요?
제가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아,
잘 익은 것 같은데 색이 고운데. 예, 딸기 맛, 이거 민트 맛. 우리 이것도 하나씩 사자.
제작비를 아주 그냥 막 쓰는구만 이 인간이. 해.
딸기하고 나는 뭐 해줄 거야?
오빠는 바나나.
알겠어.
그래.
와,
우리 양말 신겨주자.
와, 씨, 오랜만이다.
아, 이거 왜 그래?
<laughs>
띵껴도. 히토니 양말 띵꼬도. 아, 왜 그래? 너.
아, 화생방인 줄 알았어. 예쁘네.
나 양말 신겨준 남자 오빠가 처음이야.
진짜? 어?
짝짝이로 신자고?
그래.
어, 이제 척하면 척이네? 너 뭔데 내 마음 읽냐?
잘 통한다. 네가 내 마음을 읽어준 거지. 그럼 다음에 같이 신고 나가줄 거니?
오케이. 다음 신고 놔줄게.
많이 협조적이다 너.
아휴, 나이가 먹나 봐. 이제 유해진다. 오빠한테 하는 게, 아, 진짜 뒤질래, 진짜.
귀여워, 귀여워. <laughs>
오늘 저희를 데리고 뭘 하고 싶어 하시는 거죠? 이렇게 여유를 주시다니 이게 말이 안 되는데.
너무 너무 좋다. 앞으로도 이런 시스템이었으면 좋겠어요. 하루 고생, 개고생 할 테니까 다음 날은 좀 편하게 <laughs> 해주시면 좋겠어요.
무조건 힐링 타임 갖게 해주세요.
너무 좋네.
오빠 어제 끝나고 종래 오빠랑 대강 오빠가 연락 왔어? 뭐 재수 씨가 너무 예쁘네. 뭐 누가 더 아깝네. 뭐 이러면서.
카톡 메시지 하나 안 했어.
와.
아니 근데 내가 마지막에 진심으로 고맙다고 했지.
나중에 내가 밥 살게 오빠들. 왜냐면 선물도 그렇게 주고 고마운 사람들이니까.
맞아, 원앙도 주고 우리 둘한테.
어, 맞아.
그리고 나는 그 윤짜미 누나랑 하나도 솔직히 안 친했잖아. 근데 너무 좋은 성격을 가지신 분이라 결혼만 안 했으면 내가 뭐
응.
이렇게 사회 봤지.
그치. 결혼식 사회를 맡겠지, 언니.
<laughs>
아프겠다.
차라리 깨.
어? 날계란인가?
세게 치라고.
왜 안 되지?
아, 세게 치라고. 내가 지금 세게 안 치. 아, 세게. 세게 쳐. 한 번에. 아!
정말 세게 쳤는지 계란이 오빠 형태를 잃었어. 와.
나도 한 번 하자. 난 한 번에 할게. 야, 너 이게 더 아픈 거야. 계속 치니까. 한 번에 할게.
알겠어? 해.
하나.
죽여버려, 미친놈아!
아, 한 번에.
아니야. 나도 모르는 또 다른 자아가 나오네.
한 번에 하는 게 깔끔해.
아니야.
오히려 깨져야 안 아파. 하나, 둘, 셋. 이게 훨씬 안 아파. 너 깨져서 안 아팠던 거야. 그게 안 아픈 거야. 난
오빠도 계란 모양이 이상한데 지금?
<laughs> 나?
우리 머리에서 피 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한 입에 먹자 우리 서로의 마음을.
네.
자, 아.
완전 사랑해요, 내가. <laughs> 마지막 이건 그럼 가위가위보로. 가위가위보. 아. 무표정으로 맞을게. 표정은 안 바뀌겠습니다. <laughs> 야, 그건 반사신경 쫀 게 아니라 이건.
<laughs> 와.
아!
이거 오빠가 먹어.
고맙다. 원래 뭐 큰 축구 스포츠 경기나 뭐 긴급 뉴스 같은 거 나올 때 공중파 방송은 쉬잖아요.
응.
신채계약서는 쉬는 날 없어요? 수목 업로드인데.
수금이야.
아, 수금. 우리 둘 중에 한 명이 아프면 어떡해요?
입원하면 병원 찾아가자. 근데 나 치질 또 할지도 몰라, 수술.
왜 또 아파?
불안해 요새.
스포츠 마사지가 치질에 좋을 수도 있나? 아까 근데 복부 관리도 써 있었어. 그건 뭐지? 복부 관리 3만 원, 등 관리 4만 원이었어.
난 등.
저희가 그럼 스포츠 마사지로 떠나보겠습니다. 마사지 하니까 또 친구들이 생각나네요. 돌아와줘 멀지 않다면 아직 나를 사랑한다면.
어? 아 근데 이게 많이 아픈가요?
감사합니다.
아,
우와.
어씨. 좀. 아, 야.
나 이거 30분 못할 것 같아.
몸에 독이 많은가 보다. 아픈 거 보면, 어. 아. <laughs> 나는 참을 만해.
나 아니야.
아. 잇몸 만개.
이게 자막 못 쓸 것 같은데.
오, 예. 오, 와.
아니 좀 변태 같은데요, 이 사람?
이야.
아니 이거 화면 끄고 소리 들으면.
아, 이대로 나 자버려. 우와. 아. 너무 좋네요. 이런 느긋함, 도심에서 만나는 여유.
제작진이 저희한테 이렇게 크고 아름다운 선물을 해줄 거라 생각을 못했는데 오늘 이 시간은 정말 선물 받은 것 같아요. 아, 클로징 멘트 하기도 싫어. 안녕히 계십시오. 자막 써주고 끝냅시다. 뭐라고 말해서 좀 해봐요.
오늘도 신채계약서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채계약서 한 22조쯤에는 우리의 입술과 입술이 맞닿을 수 있는 거니?
집들이도 하고 찜질방에서 데이트도 하고 정말 이번 6조는 시간이 어떻게 가는 줄 몰랐어요. 그렇죠?
네. 몰랐어요.
네, 여러분 저희 신채 커플이 사망하거나 결혼하는 그날까지 신채 계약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희는 7조에서 만날게요. 안녕. 좀 앵간채 인간아 진짜. 안녕해. 안녕.
야, 똥 밟았어! 얘 똥 밟았어! <laughs> 얘 똥 밟았어! 아, 얘 똥 밟았어! 아침부터 똥 밟았어. 들어봐, 들어봐. 오, 아침부터 똥 밟았는데. 신채계약서에서 더 많은 게스트들을 보고 싶다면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